반갑습니다. 오늘은 참 지혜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잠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있고 또 묵상하고 있습니다. 잠언 말씀에 담긴 정말 하나님의 지혜가 참으로 놀랍다는 것을 말씀을, 들으, 말씀을 들으면서 더욱 깨닫게 되어집니다. 솔로몬 왕 위에 있던 그 지혜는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솔로몬의 삶에서 어, 우리가 볼 때 정말 놀랍고 충격스, 충격스럽게 다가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솔로몬 왕은 충만한 지혜에 대해서 알았지만 어, 지혜로 삶을 살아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정말 놀랍고 충격스럽게 다가옵니다. 솔로몬 왕은 어, 자신의 그러한 삶의 결과에 대해서 후회를 하며 어, 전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전도서는 솔로몬 왕의 참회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의 참회록을 통하여서 지혜를 아는 것과 지혜를 살아내는 것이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는 그 다름에서 실패하였는데 어, 그 실패를, 자신의 실패를 통해서 오고 오는 세대들에게 지혜를 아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지혜와 함께 살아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혜의 길에서 이탈되어지는 것이 얼마나 헛되고 헛되며 헛된 무익한 삶인지를 전도서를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온갖 부귀와 영화를 다 누려보았습니다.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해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결론에 그것 또한 헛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여전히 많은 것들을 소유했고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때 사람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왕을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공허했다고 이야기하고 그의 슬픔과 근심은 그의 삶 동안 계속적으로 더해갔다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 왕의 손에 들린 그 금과 보석들은 그의 마음을 무겁게 내리는, 무겁게 내리누르는 돌덩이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공이라 말하는 것을 하나님은 실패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러한 자신의 삶에 대해, 삶에 대한 평가를 훗날 마주하게 되면서 그는 정말 지혜에 대해서는 알았지만 지혜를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잠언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이 지혜를 어떠한 관념적으로 어떠한 정보로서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생사의 기로에 놓여있는 인생이 어, 정말 붙들어야 될 그 실체로서의 그 지혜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벼랑 끝에서 우리는 지혜의 손을 잡을지 아니면 어, 미련함의 손을 잡을지 우리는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잠언 말씀을 살펴볼 때요, 어, 이 하나님의 지혜는 정보가 아니라 한 인격체로서 묘사되고 있고 말씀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잠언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인격을 가진 지혜와 함께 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우리를 그 자리로 초청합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 아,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여기서 나라고 어, 어, 읽혀지고 있는 이 나는 바로 지혜입니다. 제가 지혜로 넣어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를 사랑하는 자들은 지혜의 사랑을 입으며 지혜를 간절히 찾는 자가 지혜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지혜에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지혜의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지혜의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아멘. 솔로몬보다 어, 우리는 어쩌면 솔로몬보다 이 지혜에 대해서 더 잘 알지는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솔로몬보다 지혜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지혜에 연결될 수는 있다고 말입니다. 지혜에 대해서 알기는 했지만 그와 연결되지 않는 솔로몬의 그 끝은 후회요, 실패요, 패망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혜를 사랑하고 지혜와 동행하는 인생은 이 말씀에서는 장구한 재물과 공의, 금이나 정금보다 더 나은 축복들 안에 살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손에 들려있는 무엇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지혜와 연합되어지는 자들은 참된 만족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잠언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에서는 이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태초에 일하기 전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지혜는 세움을 받고 존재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를 지으실 때에, 창조하실 때에 이 지혜는 실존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어, 잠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신약에 와서 예수님을 알고도 있지만 잠언 말씀에서도 분명히 이 지혜가 인격이며 이 지혜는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이 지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움을 입었다라고 존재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또한 예수님 자신 또한 신약 성경에서 내가 지혜다라고 이야기하며 이 지혜에 대해서 어, 예수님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에 대해서 알았던 솔로몬보다 지혜 자체이신 예수님이 솔로몬보다 더 큰 분으로 어, 어, 예수님은 자신을 소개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잠언 말씀을 또한 읽어가면서 무엇이 하나님의 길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지혜인지 우리가 깨닫게 되지만 또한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혜이신 그리스도와 더 연결되어질 수 있는지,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우리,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 팔 장에서는 잠언 일 장에서와 동일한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지혜가 나를 부르고 있다라고 이 잠언 팔 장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가 소리를 높이고 있고 길가 높은 곳에서 외치고 있다고 이야기하며 사거리에서 또한 성문 곁에서 문 어귀에서 사람들이 출입하는 문에서 이 지혜는 부르짖고 소리를 높이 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지혜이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바쁜 일상, 분주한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우리를 먼저 찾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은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할 때, 영접 기도를 할 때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영접 기도할 때 한번 외쳐지고 폐기되어져야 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과 상관없는 말씀이 아니라 잠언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잠언 일 장에서도 팔 장에서도 그 지혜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흩어진 관심과 나누어진 그 초점들을 향하여 부르짖고 계시고 소리를 바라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매일의 만나처럼 먹어야 될 양식이십니다.
매일처럼 다가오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는 마땅히 해야 될 반응과 또한 선택과 의무를 가지고 있다라고 어, 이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우리의 삶에서 부르고 소리를 높일, 높일 때, 시끄러운 광장이나 분주한 일상 속에서 나를 찾아와 문을 두드릴 때 우리는 먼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하고 반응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찾아오시는 것은 주님이시지만 우리에게 부르짖고 우리에게 지혜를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의 몫이지만 우리가 귀를 열고 마음을 여는 것은 또한 우리의 몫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겨야 될 싸움이 있다라고 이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겨야 되는 싸움은 바로 이 이십일 절 전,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의 바로 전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겨야 될 싸움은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우리가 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겨야 될 싸움은 지혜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손을 건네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것에 대해 우리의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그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응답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오늘 이겨야 될 싸움인데, 그 이김의 싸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야 되는 어떤 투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 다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투쟁일 수도 있고 오늘 우리의 삶이 어, 다스리는 삶일 수도 있는데, 그것은 이기는 것에 기초하고 그 이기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께 반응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의 음성에 우리가 함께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나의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지혜는 이렇게 이야기하며 주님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볼 때 성경 전체에 흐르는 공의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심을 때 그 심은 것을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주님을 향하여 사랑을 심을 때 우리는 그 주님으로부터 우리는 사랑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것도 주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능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또한 우리가 주님께 찾는데 우리의 시간과 열정을 심을 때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이 잠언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정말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나고 때로는 어떨 때 어려움들도 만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그 믿음을, 어, 믿음을 가지고 그 지혜의 음성에 반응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은요, 때로는 아무 어려움이 없는 시간을 지나는 것보다 어려운 시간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탄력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탄력성을, 믿음의 탄력성을 우리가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스스로 교만하여지고 거만하여지고 패역한 자가 될 것입니다. 어, 지혜가 없는 어리석은 자들과 같이 되어질 것입니다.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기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혜가 부족할 때라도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 지혜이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지혜이신 그 주님을 우리가 더욱 찾고 바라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분을 구할 때 그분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십니다. 잠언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우리가 오늘의 삶에 있어서 어려움을 우리의 삶에 때로는 두 가지의 갈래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하루를 살아가는 것 평범한 일상이라고 하지만 잠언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지혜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만 어리석은 음녀의 소리들도 어리석음의 소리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을 건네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지혜를 선택하든지 어리석음을 선택하든지 두 갈래에서 한 가지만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의 손을 잡을 때 우리의 삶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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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의 손을 잡을 때 우리는 어, 의인의 길을 가게 될 것이고 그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한낮에 광명한 그 길을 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한 우리가 오늘 우리의 수만에 건네는 그 미련한 그 소리에 우리가 그 손을 잡을 때에 그것은 바로 악인의 길인데요. 악인의 길에 대해서 잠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악인의 길은 끝없는 어둠과 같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넘어져도 어, 그가 넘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그는 깨달을 수 없으며 그 앞에 무엇이 있는지 분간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자신을 걸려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깨닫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두 갈래길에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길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두 가지의 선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어, 변하지 않는 사실 앞에서 우리가 지혜를 찾고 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을 찾고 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가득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복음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께서 하신 일이 이 잠언이 말씀하고 있는 지혜의 정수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복음의 말씀 위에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복음이 말씀하시고 있는 바를 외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참으로 지혜 안에서 걷게 되어지는, 걸을 수 있게 되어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말씀을 마치고 싶은데요. 어, 하, 어, 성경에서는 어, 기드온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어, 어떤 이는 이 기드온의 원리라는 이 타이틀을 붙이기도 했는데요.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드온의 원리는 가장 약하고 성공 가망성이 가장 낮은, 가장 낮은 사람을 택해서 모든 영광을 명백히 그분에게 돌리게 하는 원리다라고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으로 지혜 없는 자, 참으로 약하고 성공성이 가장 희박해 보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택하고 정말 주님의 그 어, 주님의 다가오심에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홀로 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드온의 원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아주 어, 좋아한다라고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하며 또 베드로의 원리 또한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예수님이 체포당하실 때에 예수님을 가장 지독하게, 아, 어떻게 보면 그 인생 중에서 가장 지독한 실패를 경험했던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의 원리를 이야기하면서 또 그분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의 가장 지독한 실패를 경험한 그였지만 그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셨을 때에 그는 그 주님을 끌어안았다. 그로 말미암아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잠언 말씀을 계속적으로 묵상해 가고 있습니다. 잠언을 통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경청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의 말씀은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향하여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가 우리를 부를 때에, 지혜가 우리를 초청할 때에 우리가 그것에 신실하게 응답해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이 하루 우리가 분주한 일상일 수도 있고 이 하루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들을 지날 수 있는 하나님 시간들도 있을 테지만 하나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말 걸어오시고 우리를 찾고 계신 주님 앞에 반응하며 그 주님의 지혜 위에, 주님이 주신 지혜 위에 주님과 함께, 지혜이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하루 되게 하시고 모든 어리석은 것들과 미련한 길에서 우리가 돌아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주님 감사합니다. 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미련하여 하나님 깨닫지 못하고 우둔하여 하나님 듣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 소리를 바라시며 부르짖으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관심을 당신께로 돌리시며 하나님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당신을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여 주셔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우둔한 길을 걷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 미련한 선택 가운데 걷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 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바라볼 수 있는 조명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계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길들에서 떠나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 참된 진리이신 참된 지혜이신 당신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래서 어둠에 빠지지 않고 참으로 복된 여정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생명의 여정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